안녕하세요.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 요 근래에 초상이 좀 많았었거든요. 주로 저보다 연배가 십 년 또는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 많으신 분들이 부모님을 여의시더라고요. 문득 드는 생각이, 나도 우리 할머니나 부모님들이 떠나가실 날이 그렇게 오래 남지 않았을 수 있겠다. 어, 그러면서 막, 음, 어, 시간이 별로 없는데? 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아, 계실 때 잘해야지. 살아 계실 때 한 번이라도 더 보고 추억을 더 만들고 조금 더 행복하게 해드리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시간이 확 가버려서 후회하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오늘은 그래서 명절 앞두고 외할머니 댁에 다녀왔거든요. 엄마 아빠 모시고 저희 딸내미까지 데리고 총 사 대가 모였네요. <laughs> 지난번에도 제가 외할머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구십삼 세시고요. 어, 연세에 비해서는 많이 정정하십니다. 하지만 이전부터 할머니랑 찍었던 사진을 쭉 보다 보니까 한 해 한 해 달라지시고 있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정말 앞으로 할머니를 일 년에 뭐 한 두세 번 정도 뵙는데, 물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 자주 뵈러 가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과일이 좀 생겼는데 이번에 차례상에 올리려고 시댁에 좀 가져다 놓느라고 잠깐 들렸어요. 저희 시엄마가 한 팔십이 정도 되셨는데 얼마 전에 좀 담이 오셔가지고 걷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시더라고요. 집안에서도 이렇게 좀 지팡이를 짚고 계시는 모습이 너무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그러면서 아, 멀리 살지도 않는데 바쁘다는 이유로 자주 뵙지 못하고 통화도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어, 되게 죄송한 마음이 또 들었어요. 저희 엄마 아빠도 마찬가지거든요. 옛날 사진 보고 요즘 사진 보고 보면 아, 정말 많이 늙으셨어요. 그리고 시간이 점점 빨리 간다고 생각을 하면 어, 우리 엄마 아빠도 이제 한 이십 년, 길면 삼십 년 이렇게밖에 못 뵐 텐데 라는 생각이 드니까 와, 시간을 붙잡을 순 없고 평소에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드는 요즘이었습니다. 어, 이제 내일부터는 추석 연휴인데요. 여러분 혹시 주변에 마음은 갖고 있었는데 돌보지 못했던 분이 있거나 특히 부모님들, 어, 자주 뵙지 못했거나 그러면 이번 명절에는 조금 더 사근사근하게, 그리고 다시는 못 볼 수도 있다 이런 생각하면 아쉽고 절절한 마음으로 뵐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은 조금 더 따뜻하고 온기를 나누고 좋은 추억으로 남길 수 있는 그런 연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한번 그렇게 잘 만들어 볼게요. 그럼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 긍정 하세요. 안녕!